여러분, 저 이번에 저거 엘지 스탠바이미 구매했잖아요. 저 정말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여기서 바로 뉴스도 볼 수 있고
약사회로는 어제 한 다섯 시경으로 공문도.
너무 좋아요. 사실 저는 이게 그냥 티비인 줄 알았거든요. 공중파는 나오지 않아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음, 그냥 쉽게 말하면 엄청 큰 이십칠 인치의 아이패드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래도 그 요즘 올림픽 같은 것도 인터넷에서 그 생방송으로 다 볼 수 있어서 저는 이걸로 다 봤고, 이런 뉴스 같은 거는 라이브로 바로바로 하기 때문에 이제 이것도 뉴스도 아침 저녁으로 볼 수 있는 건 좋아요. 그리고 넷플릭스 너무 잘 활용하니까 넷플릭스도 보기 편하고, 그래서 넷플릭스를 한번 틀어볼게요. 종료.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것들이거든요. 제가 따로 깐 건 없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깔려있는데 저는 넷플릭스랑 티빙밖에 지금 가입되어 있는 게 없어요. 원래 웨이브 있었는데 이것도 요즘 안 봐서 취소했고, 그래서 이 제가 실질적으로 잘 활용하는 거는 넷플릭스랑 티빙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바로 볼 수 있어요. 그 음질도 음질이 조금 답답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요. 저는. 저는 너무 좋아요. 저는 집에서 음악도 많이 크게 틀지 않거든요. 괜히 위아랫집에 소리가 들릴까봐. 그래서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Your presence, existence far away. You are your voices, your colors in the air. Wait for your voice to hum with no one can understand. I was a loser, loser, so blind of desire. I don't know what I wanna do. I don't know how I gonna do. Losing faith, losing mind, lost the path. So easy to feel, so easy to see.
야,
Break broken, and she's a daily meal for me. Till I know
음, 맛있어. 이거 바게트나 식빵에 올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빵이 없어요. 여러분 이거 보셨어요? 보다 말았는데 너무 재밌어. 근데 이게 정규 편성이 아직 아니더라고요? 삼월부터 정규 편성 되는 것 같던데.
My hands are tired and I lost my hope. Till I see you, I didn't know what to do. Far away, you are, your
아, 정말 왜?
음.
presence, existence.
그래, 오랜만에 하니까? 아니요,
Far away, you are, your voices, your colors in the air.
저 멋있었어요. 어, 살짝 걱정되더라. 춤이랑 되게 동선이랑 노래가 완벽하게 지켜야지 너무 끼가 부리고 한 건데.
I wait for your voice to hum me.
진짜 애들 까불이는 기강 맞추고 어, 대단하다.
Wanna reach you.
그치? 언니는 언니 없이 어떻게 버텼어요? 언니 없잖아, 위에 없잖아, 이런 선배가 없잖아요.
없지.
그럼 이런 기분 들 때 어떻게 버텼어요?
몰라. 술 마셨어.
뭐 갑자기 눈물 나려고 그래. 왜 이래?
어, 왜 그래?
아니, 갑자기 언니 짠하다.
짠하지?
어, 이런 얘기 할 사람이 없었을 거 아니야.
재영이도 좀 울었지.
재영 오빠 뭘 알아, 남자가.
절대 모르지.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너, 너 왜 울어?
아니, 언니가 너무 짠해, 갑자기.
그래?
응, 아무도 없이 그, 그 시간 다 그냥 버틴 거 아니야.
바닥도 낡고 마루도 너무 말, 낡았는데 나도 낡고.
바닥이라도 고치자. 나는 못 고치니까. 나는 가는 세월을 막을 순 없지만 바닥만은.
그래서 이게 바닥 작업이니까 벽을 다.
여러분, 저 이번에 소니 카메라 구매했잖아요. 오늘 약속 있어서 이거 가지고 나가려고 했는데 카메라가 안 켜져요. 이렇게 온을 누르면 이렇게만 뜨고 카메라 렌즈가 나오지 않아요. 안에 이렇게 배터리랑 에스디 카드 전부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데 안 떠, 아무것도. 온오프를 눌러도 렌즈가 나오지도 않고 당연히 뭐 녹화 버튼 되지도 않고 이런 버튼이 전혀 눌리지 않아요. 렌즈가 뭐 나오지가 않아. 지금 그리고 심지어 뜨거워. 지금 킨 건 거거든요? 지금 킨 거잖아요. 뜨거워. 이거 초기 불량인 것 같은데? 저 이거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일단 제 원래 캐논 카메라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완전 편하게 입고 왔어요. 일로 가는 건가 본데? 뭐야? 어머야. 음, 진하다. 맛있다.
여기만 근데
음, 커피 맛있다. 바나나 케이크였나?
어, 하나.
근데 사진에서 본 거는 또 막 요만해 보였던
나, 나도 약간 좀 그래도 요 접시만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작을 줄은.
그치? 그치, 그치. 되게 이게 내 주먹보다 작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머핀 수준이지.
맛있기만 했으면 좋겠다.
맛있다.
맛있지? 맛있어.
엄청 고급스러운 바나나 케이크.
어, 되게 막 달지 않고 은은하게 올라오는 맛있다.
맛있네. 맛있다.
응.
Far away, you are, your presence, existence. Far away, you are, your voices, your colors. In the air, I wait for your voice to hum me, wanna reach you.
그래? 근데 나무가 저렇게 막 나사처럼 생겼어.
한번 여쭤볼게요. 이 나무의 이름은 뭔가요?
아, 도착했나 보다.
네. 아, 도착하셨나요? 네네네. 네. 떡볶이. 여러분, 이거 우리 할매 떡볶이라고 아세요? 저는 여기 을지로에만 파는 찐 오래된 거의 한 삼십 년 된 찐 맛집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 근데 너무 배신감. 난 진짜 어떻게 이것도 모르고 살았지? 이거 체인점이라면서요? 친구한테 진짜 맛있는 떡볶이집 있다고 말했는데 세상에 이게 체인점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저희 시킨 건 치즈볼이랑 야채튀김이랑 떡볶이 이 인분이랑 어묵. 너무 배고파가지고 말이 너무 빨랐어.
아이고, 고생했다.
잘 먹겠습니다. 글쎄, 아니 이게 글쎄 여러분 저희 동네에도 있더라고요. 제 친구가 있을 거라고 하는데 제가 그럴 리가 없다. 우리 지역에는 있을 리가 없다 했는데 세 개나 있더라.
극구 부인을 했는데.
<laughs> 어.
그래. 이게 한창 또 많이 생겼어. 어, 많이 생겼어.
그니까 이렇게 핫했다는데 나만 몰랐지.
음. 먹방을 안 보셔서 그래요.
나 먹방 잘 보는데.
어? 음, 맛있다.
음.
배고팠네. 먹으니까 배고프다.
음. 음. 음.
음,
와, 이거 주먹밥 있으면 좋겠다.
음, 밥이랑 잘 어울리겠다.
음. 맛있고. 아, 팝송 듣고 싶은데, 그치? 아, 이거 들어야겠다. 이 노래 좋아. 여러분, 이 노래 좋아요. 초점.
음, 맛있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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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치즈볼 맛있어? 먹어봐야겠다. 음.
근데 여기는 동네가 진짜 조용하다.
그치.
응.
밑에 사람 많더라.
밑에?
주말이라서 많이 놀러 왔나 봐. 편의점에도 사람 많고.
아, 밑에?
응.
아, 그래?
여러분, 저 와인을 먹을 건데 제가 이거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어, 됐다. 이거를 내가 최근 한번 해봤잖아.
집에서 드셨다면서요?
이거를 먼저 까야 되거든.
아, 그래?
이거 어떻게 까더라?
어? 우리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그렇게 한 게 맞아?
몰라. 여긴가?
이렇게 하는 나도 아는 게 아니니까.
왜냐면 이 대가리를 뜯어야 되거든?
아, 그래?
이 히히!
오, 오.
한번 해봤다고?
되고 있는 거야? 되는 거 맞지?
응.
들어가는 가고 있다. 오, 오, 들어간다. 오, 됐어?
테스트 잠깐만. 더 들어야 되나?
오, 오. 어, 왜 이렇게 잘해?
봤어!
오, 왜 이렇게 잘해?
한 번 했다고 두 번은 쉽네요. 우리가 과연 성공했을까? 일단 이거부터 뜯자.
도전이지 뭐. 그래. 야, 근데 오징어 양 너무 적다.
그러니까.
몰라. 어.
어? 화이트야? 레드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레드라고 써 있었어.
그치?
우리 잘못 샀어? 기다려봐.
심지어 이거 스파클링 같은데?
되게 스파클링 했는데 방금?
그치? 응? 우리 레드 사지 않았나?
응?
음?
잘못?
이상하다. 뭐지? 음... 여기 호텔에서 원래 와인잔을 빌려주시는데 다 나갔대요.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다 나갔고 이 오프너도 빌려주세요. 난 기억이 안 나.
아니, 나는 그때는 되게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게 너랑 나랑 우리 둘은 이렇게 딱 붙어 있어. 우리 둘은 이렇게 가고 그 선배한테 계속 밀면서 선배가 가요, 선배가 가요. 그래서 둘이 막 아! 이러면서 우리 둘이 나올 때 거의 울면서 나왔어.
아, 너무 웃겨.
거의 울면서 나오고 마지막에 기억나는 거 우리 그 분장실 있잖아.
어.
분장실이 마지막 코스였잖아.
그래, 맞아. 아니, 근데 그 진짜 잘 짰어.
진짜 무서웠어. 분장실, 화장실 얼마나 무서웠는데.
그래, 애들이.
거긴 무서워. 그 불 꺼놓으면 되게 무서워. 그거 혼자서 못 가. 그리고 솔직히 걔네 다 우리 아는 애들이고.
근데, 맞아.
어, 근데 걔네들이 우리가 너무 맛있게 놀래니까 너무 재밌어서 우리 놀래켜주겠다고 거기 퇴장하는 문까지 우리를 쫓아왔던 기억이 난다.
응.
그다음에 어 그리고 그 선배는 진짜 막 다 막 너덜너덜해져가지고 막 막 우리한테 다 막 찢겨가지고 막 얘랑 사귀었잖아.
갑자기 추억 돋는다. 그래? 기억이 안 맞다.
오,
그래서 그래. <gasps>
오, 와, 씨. 아, 너무 재밌다.
이쁘게 생겼었는데.
이거 되게 옛날 얘기 우리 다 알고 있던 얘기인데 이거 다시 생각나니까 재밌네.
걔 이쁘게 생겼었는데.
아, 근데 근데 진짜 학교 얘기는 진짜 자극적인 게 많다.
자자. 두둥. 조식. 여기 아침은 뷔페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가져다 주세요. 이렇게. 전 어차피 조식 가면 이런 거밖에 안 먹는 저로서는 아주 완벽합니다.
괜찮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호텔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제 계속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미루게 돼가지고 여태, 여지껏 못 찍은 거 있죠. 여기는 화장실. 너무 지저분하게 사용을 했지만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침대가 두 개가 있고 여기 이렇게 좌식 테이블이 있어요. 그래서 밤새 놀 예정이면 여기에다가 이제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여기서 앉아서 계속 수다 떨고 놀다가 자면 됩니다. 여기서. 네, 진짜 가성비 좋아요. 제가 구-, 여기 예약을 한 구만 칠천 원대 정도에 했는데 이 테이블이 필요 없으면 좀 더 저렴하게 할 수 있고 인원이 많을수록 좀 더 싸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여기가 좋다고 느꼈던 게 친구 네 명이서 친구 네 명이서 여기 호텔을 온 적이 있거든요. 근데 호텔 대부분 침대 뭐 킹 사이즈?
커봤자 두 개 들어있거나 킹 사이즈 두 개 들어있는 곳이 근데 있나요? 거의 없지 않나? 킹 사이즈 하나, 싱글 침대 하나 이렇게 있지 않나? 여튼 그런데 여기가 싱글 침대가 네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 침대 네 개 들어있는 호텔 저 처음 봤거든요. 서울에 좀 많나요? 근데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때 너무 만족했고, 그리고 제가 호텔 보는 것 중에서 좀 침, <clears throat> 침구가 꿉꿉한 거 잠을 못 자는데 꿉꿉하지 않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저 그 이후로 친구들이랑 또 오고 이번에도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싶어서 이 호텔을 담아봤는데 그냥 친구들이랑 밤새 수다 떨고 싶다 할 때 그냥 가볍게 오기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친구랑 새벽 네 시까지 수다 떨다가 잤어요. 밥 먹고 와서 더 잘 잔 것 같아. 나 밥 먹고 완전 꿀잠 잤어.
근데 나도 되게 달았다?
<laughs> 뭐라고?
다, 되게 달았어.
아, 그거 나 완전 잘 잤어.
그래서 많이 안 피곤해. 나 얼마 안 됐잖아.
그래? 아니, 너 되게 피곤해 보이는데? <laughs> 너 지금 눈을 못 뜨는데? 아, 거울 한번 볼래?
아니야, 아니야.
너 눈을, 너 눈 진짜 큰데 <laughs> 반밖에 못 떠.
지금 나 행복해.
아, 나 완전, 나 완전 잘 잤어.
아, 맞아.
너 완전 잘 본 것 같아.
그리고 너 되게 조용히 갑자기 숨소리가 나더라고.
아, 그래?
아, 분명히 갑자기 누워있다가 이러고 쟤 자는구만 이러고 어쩜 저렇게 바로 자 이러고.
인사해줘.